이천이십육 년 상용 트럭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모델 중 하나, 바로 Murok 트럭입니다. 오늘 autosmartcar에서는 이 새로운 세대의 트럭이 어떤 기술과 디자인, 그리고 실제 운행 환경에서 어떤 가치를 제공하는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편안하게 앉으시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좋아요와 구독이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먼저 Murok 트럭의 첫인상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견고함과 균형감을 강조하고 있으며 직선과 곡선의 조화가 상당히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특히 전면부 그릴은 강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현대적인 분위기와 함께 야간 시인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많은 트럭들이 기능적 디자인에 치우치는 반면 Murok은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은 모습입니다. 측면 디자인 역시 특유의 직선 라인이 차체의 견고함을 표현하고 있으며 도로에서 이 트럭이 지나가면 한 번쯤 다시 돌아보게 되는 비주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차체 프레임은 강화 소재를 적용해 내구성과 안정성을 높였고 적재함 구조 또한 무게 배분을 고려해 설계됨으로써 실제 화물 운송 현장에서 균형 잡힌 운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제 성능과 엔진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Murok 트럭에는 고성능 디젤 엔진과 개선된 터보 시스템이 적용되어 도로 및 오프로드 환경에서 뛰어난 토크와 출력 성능을 발휘합니다. 특히 경사로, 고하중, 장거리 운행 같은 까다로운 작업 환경에서도 강한 힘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운전자들이 가장 민감하게 느끼는 부분인 연비 또한 효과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이전 세대 대비 연료 효율이 높아졌고 장거리 운행 시 경제적 부담을 현저히 줄여줍니다. 변속 시스템은 부드러운 기어 전환과 함께 상황에 맞춰 토크를 안정적으로 분배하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장시간 운전에서도 피로감이 줄어들고 차량의 반응성이 자연스러워 운전자가 차량을 완전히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중량 화물을 적재했을 때도 흔들림이 적고 차체 균형이 안정된 점은 현장 기사님들께 매우 큰 장점이 될 것입니다. 이번에는 실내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는 트럭 운전자의 근무 환경을 고려해 설계된 인체공학적 구조가 눈에 띕니다. 시트는 장거리 운행에도 허리와 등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쿠션감과 지지력이 균형 있게 조정되어 있습니다. 실내 공간 자체도 넓고 시야 확보가 뛰어나 주행 안정감에 큰 영향을 줍니다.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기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행 정보, 적재 상태, 연료 효율, 실시간 차량 컨디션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스마트 어시스트 기능도 적용되어 있는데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 오래 운전할수록 체감되는 안전장치들이 탄탄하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트럭은 업무 수단이기 때문에 운전자의 안전과 피로 관리가 실제 수익성과 연관됩니다. 그런 면에서 Murok 트럭은 운전자의 편안함까지 신경 쓴 설계가 돋보입니다. 승차감 또한